해도 됩니까? 예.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한민수입니다. 논평을 발표하겠습니다. 조작과 허위의 시간이라니 내란 수괴의 파렴치한 남 탓에 진절머리가 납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이 조작과 허위의 시간은 끝났고 내란몰이 음모를 파헤쳐야 할 때가 왔다고 주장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변호인단을 앞세워 헌재를 겁박하려 들고 있는 것입니다. 온 국민이 목격한 내란의 진실을 조작과 허위로 바꿔치기 하려는 야비한 술책이 시작되었습니다. 검찰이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지른 것인지 내란 수괴의 변호인들이 똑똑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에게 파렴치한 뒤집기의 기회를 준 것은 검찰입니다. 검찰은 스스로 존재 이유를 부정했습니다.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을 추궁해야 할 대상은 내란으로 견제받지 않는 독재 체제를 만들려고 한 윤석열입니다. 용기를 내어 내란의 진실을 밝힌 홍장원 국정원 1차장과 곽종근 육군 특수전 사령관이 아닙니다. 홍장원 전 1차장과 곽종근 전 사령관이 더불어민주당과 접촉하는 후 허위 진술을 하며 내란몰이에 가세했다는 것이야말로 허위이고 조작입니다. 체포조를 가동해 국회의원들을 국회에서 끌어내려고 명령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내란 우두머리를 억지와 궤변으로 감싸다니 국민을 바보로 여깁니까? 윤석열의 변호인단에게 국민의 이름으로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허위와 조작으로 본질을 아무리 호도해도 내란으로 대한민국을 혼란에 빠뜨린 장본인이 윤석열임을 감출 수는 없습니다. 국민들은 내란 트라우마로 잠을 못 이루는데 내란 수괴는 구치소에서 두 발 뻗고 숙면을 취했습니까? 내란 수괴 윤석열이 체포 52일 만에 풀려나면서 잠을 많이 자니 더 건강해졌다. 구치소는 대통령이 가도 배울 점이 많은 곳이라며 국민께서 뒷목 잡을 황당한 소리만 늘어놓았습니다.
대통령으로서 구치소에 체험 방문한 것이 아니라 내란 수괴 혐의로 수감됐던 사실을 명확히 인식해야 합니다. 국민들은 내란 트라우마로 잠 못 이루는데 구치소에서 두 발 뻗고 숙면을 취했습니까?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도 끝이 없는 내란 수괴의 뻔뻔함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더욱이 대통령실이 흔들림 없이 국정 중심을 잡아달라 당부했다고 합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탄핵 소추되어 직무가 정지된 대통령에게 남아있는 대통령실 지휘 권한은 없습니다. 잠시 구치소에서 벗어나니 웃음이 납니까? 내란을 일으킨 우두머리의 형량은 최소 무기징역입니다. 윤석열은 내란 면죄부를 얻은 양 행동하며 국민 분노를 불러일으키지 마십시오. 다시 돌아갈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이번 석방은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어떠한 영향을 주지 않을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히려 국가적 혼란을 잠재우기 위해 헌법재판소가 더 빠르고 결단력 있게 탄핵 선고를 내려야 한다는 명분만 충분해졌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에게 엄중히 경고합니다. 정치적 메시지로 국민 선동에 나설 생각은 접어두기 바랍니다. 제발 국민께 사죄하는 마음으로 겸허하게 헌재의 탄핵 선고를 기다리십시오. 국민의힘은 내란 수괴의 석방을 두고 탄핵이 기각된 것처럼 경고망동하지 마십시오. 국민의힘이 내란 수괴 윤석열의 석방을 두고 마치 탄핵이 기각된 것처럼 헌법재판소의 평의 역시 원점에서 재검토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구속 절차상 이유로 인해 잠시 석방된 것과 대통령이 권한을 넘어 위헌 위법적인 비상계엄을 선포해 내란을 일으킨 걸 정녕 같은 선상에서 논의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까? 참으로 기상천외한 발상입니다. 심지어 권성동 원내대표는 내란 수괴의 석방이 지연됐다며 석방 지휘를 반대했던 검찰 특별수사본부에 대해 대통령 불법 감금 행위로 법적 책임을 묻겠다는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을 비롯한 수거 대상들을 없애기 위해 체포조를 가동하고 장소까지 마련해둔 내란 수괴를 비호하느라 기어이 이성을 상실한 것입니까? 지난해 12월 한 달 시가총액이 약 83조 원이 증발했고 환율이 폭등했습니다. 올해 1월부터 생산, 소비, 투자가 일제히 하락하는 트리플 감소 현상도 나타났습니다. 소비자 물가도 2개월 연속 2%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국민의힘은 12.3 내란 이후 직격탄을 맞은 대한민국 경제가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까? 코로나 때보다도 더 힘들다, 어렵다 외치는 국민들의 목소리도 들리지 않습니까? 국민의 힘은 국민의 목소리를 들으십시오. 정파적 이익만을 위해 법과 상식을 짓밟으려는 행태는 국민의 분노를 더욱 키울 뿐입니다. 더 늦어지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내란 우두머리와 결별하십시오. 이상입니다.